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 일 금요일 현지 시각 오후 한 시 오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긴 코니아 구도심 음, 그리고 식당입니다. 어. <laughs> Thank you. <laughs> 식당입니다. <laughs> 어, 푸짐하네요. 이거 식당 자, 자페르 카그리 망갈, 네, 두 번째 시켰 Köfte 시켰습니다. Köfte 백 리라고요. 요거 시켰는데 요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laughs> 빵 좀 제가 잘라 먹었고요. 저기 샐러드 사라타, 살라타 아까 나왔는 거 조금 먹었고, 네, 신선합니다. 차갑고. 야, 이건 이거 백 리라면 오천 원이거든요. <laughs> 오천 원이거든요. 너무 푸짐한 거 아니야 이거? 밥도 있습니다. 아, 이 와중에 밥 맛있다. <laughs> 고기는 오, 쇠고기네, 쇠고기. 음. 어차피 얘들 돼지고기 안 먹으니까 쇠고기지. 음. 토마토하고 차갑게 나왔습니다. 올리브 기름 뿌려가지고. 음, 음, 신선하게 맛있다. 달달하니. 단짠 단짠. 아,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음, 관광지 아닌 곳에 물가는 확실히 쌉니다. 이거 오천 원이라니. 음. 음. 뭐 싸서 먹고 뭐 이런 거지 싶은데. <laughs> 싶습니다. 그냥 킨지 아닌지 모릅니다. 음. 음, 샐러드 굉장히 신선하네요. 자꾸 손이 간다. 새우깡도 아닌 것이. 음. 빵 얹어서 빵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굉장히 맛있을 듯. 이렇게 먹으면 이런 것 좀 얹어가지고 소스가 많다. <laughs> 이런 것 좀 넣고 고추도 여기 맛있더라고요. 네, 뭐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서 야, 음, 맛있다.
İyi paşam. Vallahi ne yapayım, şey diyeyim ya.
배고플 때 뭐가 안 맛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맛있네요.
Cuma'da Şahin getirdim. Karnım acıktı. Karnım doyurdu.
음, 한참을 먹겠습니다. <laughs> 다 먹고 갈게요. 음, 이상요.
Yarın mı?